여러분, 이탈리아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피자, 파스타, 명품 가방, 아니면 로마의 콜로세움? 그런데 이탈리아가 세계 최고 수준의 레이더 기술을 가진 나라라는 건 아셨나요? 암흑물질을 찾는 지하 1000m 실험실을 운영하는 기초과학 강국이라는 것도요. 2026년 1월 19일 그 이탈리아의 총리가 한국 대통령 앞에 앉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과학과 당신들의 기술을 합치자. 과연 이 만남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왜 19년 만에 이탈리아 총리가 한국을 찾았는지. 두 번째, 반도체부터 우주까지 5대 분야에서 어떤 협력이 이루어졌는지. 세 번째, 이 동맹이 우리 경제와 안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 영상 하나면 한국, 이탈리아 기술 동맹의 본질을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경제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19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 이탈리아의 조르자 멜로니 총리가 이재명 대통령과 마주 앉았습니다. 이게 왜 특별하냐면요. 이탈리아 총리가 한국을 국빈 방문한 건 2007년 로마노 프로디 총리 이후 무려 19년 만입니다. 거의 20년 동안 이탈리아 정상이 한국 땅을 밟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두 정상의 정치 성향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진보 성향, 멜로니 총리는 극우 성향으로 분류되는 정치인이에요. 정치적 스펙트럼으로만 보면 물과 기름 같은 조합이죠. 그런데 이 둘이 만나서 뭘 했을까요? 역대 가장 강력한 수준의 기술 동맹을 체결했습니다. 반도체, 인공지능, 우주항공, 방위산업, 에너지 이 5가지 핵심 분야에서 손을 잡기로 한 겁니다. 단순히 악수하고 사진 찍는 수준이 아니에요. 2026년부터 2030년까지 5년간의 구체적인 행동 계획까지 수립했습니다. 왜 이념이 다른 두 정상이 이렇게까지 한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21세기 외교의 본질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예전에는 외교가 이념 대결이었습니다. 자유주의 진영 대 공산주의 진영, 이런 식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른 외교의 핵심이 기술 공급망으로 옮겨갔어요. 쉽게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예전에는 같은 편인지 아닌지가 중요했다면 지금은 내가 필요한 부품을 누가 만들어줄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해진 거예요. 멜로니 총리가 정상회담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과 이탈리아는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공통의 가치를 공유하고 있다. 여기서 핵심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그 다음에 나옵니다. 인도, 태평양의 안보와 유럽의 안보는 연결되어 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유럽 한복판에서 전쟁이 벌어졌는데 북한이 러시아에 무기를 지원하고 병력까지 파견했다는 의혹이 나왔죠. 유럽 입장에서는 충격이었을 겁니다. 아시아의 북한이 유럽의 전쟁에 개입하고 있다니. 그제서야 유럽 국가들이 깨달은 거예요. 한반도의 안보 문제가 남의 일이 아니구나. 아시아에서 뭔가 터지면 우리한테도 불똥이 튀는구나. 그래서 이탈리아가 한국을 찾은 겁니다. G7 회원국으로서 인도, 태평양 지역에 확실한 파트너가 필요했던 거죠. 여기서 잠깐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멜로니 총리의 방한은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닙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새로운 안보축이 형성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협력이 이루어졌을까요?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정상회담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표현을 썼습니다. 이탈리아를 기초과학 강국, 한국을 제조 및 응용기술 강국이라고 정의한 거예요. 이게 그냥 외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양국의 DNA를 정확하게 짚은 표현이에요. 이탈리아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망원경으로 목성의 위성을 발견한 나라입니다. 엔리코 페르미가 핵 연쇄 반응을 처음 성공시킨 나라이기도 하고요. 물리학의 역사 자체가 이탈리아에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탈리아 중부 아브루초 지역에는 그란사소 국립연구소라는 곳이 있어요. 지하 1400m 깊이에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지하 물리학 실험시설입니다. 여기서 암흑물질을 찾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죠. 반면 한국은 어떤가요? 기초과학에서는 이탈리아에 뒤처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과학을 제품으로 만들어서 대량 생산하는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반도체 메모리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전 세계 점유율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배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선업은 말할 것도 없고요. 쉽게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이탈리아는 설계도를 그리는데 천재적인 나라이고 한국은 그 설계도를 실제 제품으로 뽑아내는데 천재적인 나라예요. 이 둘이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설계부터 양산까지 한 팀이 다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체결된 반도체 산업협력 양해각서가 바로 이런 구조입니다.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의 강자죠. D램, 낸드 플래시 이런 거. 그런데 이탈리아는 다른 분야에서 강합니다. 전력 반도체라는 건데요. 전기를 효율적으로 변환하고 제어하는 칩이에요. 전기차 한 대에 전력 반도체가 수십 개씩 들어갑니다. 데이터 센터 서버에도 필수고요. 앞으로 전기를 많이 쓰는 기기가 늘어날수록 전력 반도체 시장은 폭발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어요. 이탈리아에는 ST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유럽 최대의 반도체 기업 중 하나인데 전력 반도체와 차량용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이번 협력의 핵심은 이겁니다. 한국의 대량 생산 능력과 이탈리아의 전력 반도체 기술을 결합하는 거예요. 특히 실리콘 카바이드나 질화갈륨 같은 차세대 소재 기반의 고효율 전력 반도체를 함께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협력에는 더 중요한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양국이 반도체 공급망 데이터를 공유하기로 합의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은 공급망 전쟁 중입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첨단 반도체 수출을 막고 있죠. 중국은 자체 기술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고요. 이 와중에 어느 한 나라에서 문제가 생기면 전 세계 공급망이 흔들립니다. 2021년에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가 터졌을 때 기억하시나요? 자동차 공장들이 줄줄이 멈췄잖아요. 반도체 몇 개가 없어서 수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못 만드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한국과 이탈리아가 공급망 데이터를 공유한다는 건 이런 위기가 닥쳤을 때 서로 미리 경고해주겠다는 뜻입니다. 일종의 조기 경고 시스템을 구축한 거죠. 한국은 유럽의 소재와 장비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고 이탈리아는 한국의 메모리칩 공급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반도체만이 아닙니다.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협력이 구체화됐어요. 이탈리아는 G7 국가 중에서도 AI 윤리와 규제에 가장 적극적인 목소리를 내는 나라입니다. 반면 한국은 AI를 실제 산업에 적용하는 데 강점이 있죠. 한국은 공공, 민간 AI 파트너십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산업 자동화, 헬스케어, 재난 안전관리 같은 분야에 AI를 함께 적용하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할 만한 건 로보틱스 분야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CES 2026에서 인간 중심의 AI robotics 전략을 발표했거든요. 이탈리아에는 코마우라는 로봇 자동화 기업이 있습니다. 스텔란티스 그룹 산하 회사인데 자동차 제조 공정 자동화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어요. 현대차의 AI 기술과 코마우의 로봇 기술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스마트 팩토리의 새로운 표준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방위산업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실 이번 기술 동맹에서 가장 실질적인 성과가 나온 분야입니다. 이탈리아 하면 피자와 패션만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이탈리아는 유럽의 방산 강국입니다. 레오나르도라는 국영 방산 기업이 있는데 항공우주와 전자전 분야에서 세계 톱 클래스예요. 레오나르도와 한국의 한화 시스템이 손을 잡았습니다. 2024년 판보로 에어쇼에서 처음 협력을 시작했는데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 단계 더 나아갔어요. 핵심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리포 EK라는 AESA 레이더 공동 개발이에요. AESA 레이더가 뭐냐면요. 전투기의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천 개의 작은 안테나가 동시에 작동하면서 여러 목표물을 한꺼번에 추적할 수 있는 첨단 레이더예요. 기술 분업이 명확합니다. 레오나르도는 레이더의 두뇌에 해당하는 신호 처리 기술과 알고리즘을 제공합니다. 한화 시스템은 레이더의 눈에 해당하는 송수신 모듈과 안테나 하드웨어를 담당하고요. 이 레이더가 어디에 들어가냐면 한국 항공우주 산업이 만드는 FA50 경공격기입니다. 2026년 말 개발 완료가 목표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FA50이 지금 수출 시장에서 아주 잘 나가고 있거든요. 폴란드, 말레이시아 등 여러 나라에서 도입했죠. 그런데 경공격기 시장에서 경쟁하려면 좋은 레이더가 필수입니다. 기존에는 이스라엘제나 미국제 레이더를 써야 했는데 이제 한국 이탈리아 합작 레이더를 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특히 유럽이나 나토 회원국에 수출할 때 이탈리아 기술이 들어간 레이더라면 신뢰도가 확 올라갑니다. 수출 경쟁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거죠. 항공 분야만이 아닙니다. 지상 무기 체계로도 협력이 확장됐어요. 레오나르도와 한화는 전자광학 및 적외선 시스템 분야에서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전차나 장갑차에 달리는 센서 시스템이에요. 야간에도 적을 탐지하고 조준할 수 있게 해주는 장비죠. 한국의 K2 전차, 레드백 장갑차 같은 지상 무기들이 유럽 시장에 진출할 때 이탈리아 기술이 들어간 센서를 달면 경쟁력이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방위 산업에서 재미있는 지점이 있어요. 한국과 이탈리아가 협력만 하는 건 아닙니다. 경쟁도 합니다. 특히 해양방산 분야에서 그렇습니다. 이탈리아에는 핀칸티에리라는 세계적인 군함 건조 기업이 있거든요. 한국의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과 글로벌 시장에서 수주 경쟁을 벌이는 라이벌이에요. 그래서 양국 정상이 흥미로운 표현을 썼습니다. 상호 강점에 기반한 보완적 협력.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서로 잘하는 분야에서는 협력하고 겹치는 분야에서는 과당 경쟁을 피하자는 거예요. 예를 들어 동남아시아나 중동 시장에 진출할 때 한국이 선박 건조를 맡고 이탈리아가 함정 전투 체계나 무장 시스템을 공급하는 식의 패키지형 수출 모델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오토멜라라고 들어보셨나요? 이탈리아의 유명한 함포 제조사인데요. 한국이 만든 군함에 이탈리아 함포를 달아서 함께 파는 방식이죠. 이제 우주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실 이번 협력에서 가장 미래지향적인 분야입니다. 2024년에 한국우주항공청, 영어로 카사가 개청했죠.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탈리아 우주청 ASI와 협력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핵심 협력 분야가 합성 개구 레이더 위성이에요. 영어로는 SAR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구름이나 날씨와 상관없이 지표면을 촬영할 수 있는 특수 위성입니다. 이탈리아는 코스모, 스카이메드라는 SAR 위성군을 운용하고 있어요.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도 402보는 사업을 통해 정찰위성 자산을 늘리고 있고요. 양국이 위성 데이터를 공유하면 재난감시나 환경 모니터링에서 즉각적인 시너지가 납니다. 더 흥미로운 건 기초과학 협력입니다. 아까 이탈리아의 그란사소 연구소 말씀드렸죠? 한국에도 비슷한 시설이 있습니다. 강원도 정선 지하 1000m에 있는 예미랩이에요. 기초과학연구원 IBS가 운영하는 곳인데 여기서 암흑물질을 찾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암흑물질이 뭐냐면요. 우주의 27%를 차지하지만 아직 한 번도 직접 관측된 적이 없는 미스터리한 물질이에요. 이걸 발견하면 노벨상감이죠. 한국의 예미랩과 이탈리아의 그란사소 연구소가 쌍둥이 실험을 진행합니다.
같은 검출기를 양쪽에 설치해서 교차 검증을 하는 거예요. IBS 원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쟁이 아닌 협력이라는 기초과학의 본질을 보여주는 사례다. 양국 정부는 2026년부터 2028년까지 3년간 8개의 공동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확정했습니다. 환경과학, 물리학, 양자과학, 첨단 소재, 나노기술, 문화유산 보존기술, 의학 분야 AI까지 이탈리아의 원천 기술과 한국의 응용 능력이 만나는 프로젝트들이, 특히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의 협력이 주목됩니다. 이온 트랩 방식의 양자 컴퓨터 개발에 양국 연구진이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에너지 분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탈리아의 에너지 기업 이니와 한국의 LG화학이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충남 서산시 대산 석유화학단지에 바이오 리파이너리 공장을 짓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폐식용유 같은 저탄소 원료를 고품질 바이오 연료로 바꾸는 시설이에요. 연간 40만 톤을 처리할 수 있고 2027년 완공이 목표입니다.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지속가능 항공유, 영어로 SAF라고 합니다. 항공업계가 탄소 중립 압박을 엄청나게 받고 있거든요. 비행기는 전기로 못 날리니까 바이오 연료가 대안인데 이 SAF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이 프로젝트가 완성되면 한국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친환경 항공유 허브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기술과 한국 인프라가 만나 글로벌 탄소 감축에 기여하는 실질적 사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역사적으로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사실 기술 동맹이라는 개념은 새로운 게 아닙니다. 냉전 시대에도 있었어요. 다만 그때는 이념을 기준으로 편을 갈랐죠. 자유진영 대 공산진영. 하지만 지금은 다른 이념보다 기술 공급망이 동맹의 기준이 됐어요. 대표적인 사례가 미국 주도의 칩4 동맹입니다. 미국, 한국, 일본, 대만이 반도체 공급망에서 손을 잡은 것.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기술 블록이에요. 핵심 광물 안보 파트너십 MSP라는 것도 있습니다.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배터리 핵심 광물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다자 협의체예요. 한국이 의장국 역할을 하고 있고 이탈리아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도 MSP 내에서의 공조를 강화하기로 했어요. 자원이 부족한 제조강국끼리 손잡고 공급망 다변화를 추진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왜 하필 이탈리아일까요? 유럽에는 독일도 있고 프랑스도 있잖아요. 왜 이탈리아가 한국의 새로운 기술 파트너로 떠오른 걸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경쟁 관계가 적습니다. 독일은 자동차 산업에서 한국과 직접 경쟁하죠. 현대차 대 폭스바겐, 벤츠, BMW.
프랑스도 원전 분야에서 한국과 경쟁합니다. 하지만 이탈리아는 다릅니다. 한국이 강한 분야와 이탈리아가 강한 분야가 겹치지 않아요. 그래서 순수하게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둘째, 멜로니 총리의 실용주의입니다. 멜로니 총리가 극우 성향이라고 해서 폐쇄적일 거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에요. 오히려 경제적 실익을 위해서라면 이념과 상관없이 손을 내미는 스타일입니다. 마테이 계획이라는 게 있는데 이탈리아가 에너지 안보와 공급망 다변화를 위해 추진하는 전략이에요. 이 계획의 핵심 파트너로 한국을 점찍은 겁니다. 셋째, G7 내에서의 포지셔닝입니다. 이탈리아는 G7 국가 중에서 상대적으로 존재감이 약한 편이었어요. 미국, 독일, 일본에 비하면 영향력이 떨어졌죠. 그런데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한국이라는 강력한 파트너를 확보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탈리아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양국 교역 규모를 보면 이 관계의 잠재력이 보입니다. 2025년 기준 양국 교역액은 110억 유로, 우리 돈으로 약 16조 원입니다. 이탈리아는 한국의 EU 내 4대 교역국이에요. 그런데 양국 정상은 이 규모가 아직 부족하다고 봤습니다. 양국의 경제 규모와 브랜드 파워에 비하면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무역 구조를 보면 상호 보완성이 명확합니다. 한국이 이탈리아에 파는 것은 자동차, 배터리, 바이오 의약품, 철강 제품이에요. 이탈리아가 한국에 파는 것은 첨단 제조 장비, 명품 소비재, 의약품, 가스터빈 같은 것들이고요. 최근에는 한국 방산기업들이 이탈리아의 첨단 부품을 대거 수입하고 이탈리아는 한국의 배터리와 반도체를 수입하면서 산업재 중심의 상호 의존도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문화 교류도 중요한 축입니다. 멜로니 총리가 방한 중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 딸이 K-팝 팬이라고요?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이탈리아 총리의 가정까지 파고든 거죠. 2026년에는 이탈리아에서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동계올림픽이 열립니다. 양국 정상은 이 올림픽을 계기로 스포츠와 관광 분야 협력을 대폭 강화하기로 했어요. 한국 관광객에 대한 편의 제공 확대, 주요 관광지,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 확충 같은 구체적인 조치들이 논의됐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6년 한국, 이탈리아 정상회담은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닙니다. 21세기 새로운 동맹의 형태를 보여주는 사례예요. 첫째, 이념보다 기술입니다. 정치 성향이 정반대인 두 정상이 손을 잡았어요. 중요한 건 누가 어떤 기술을 갖고 있고 그것을 어떻게 결합할 수 있느냐입니다. 둘째, 공급망이 외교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핵심 광물. 이것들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파트너를 갖고 있느냐가 국가의 생존을 좌우하는 시대가 됐어요. 셋째, 과학과 기술의 결합입니다. 이탈리아의 기초과학 역량과 한국의 제조 역량이 만나면 설계부터 양산까지 한 팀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행동계획 2026, 2030이 수립됐습니다. 향후 5년간 양국 관계의 나침반 역할을 할 거예요. 정무안보, 경제통상, 과학기술, 문화인적 교류 네 가지 축에서 구체적인 목표와 실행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이건 특정 지도자의 개인적 유대 관계를 넘어서 시스템에 기반한 지속 가능한 협력 구조가 만들어졌다는 뜻이에요. 여러분께서 주목하시면 좋을 포인트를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FA50 수출 동향입니다. 이탈리아 레이더가 장착된 FA50이 유럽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내는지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둘째, 대산바이오 리파이너리 프로젝트입니다. 2027년 완공 예정인데 이게 성공하면 한국이 아시아 친환경 항공유 허브로 떠오릅니다. 셋째, 예미랩과 그란사소의 암흑물질 연구입니다. 만약 여기서 암흑물질이 발견되면 한국 과학사에 획을 긋는 사건이 될 거예요. 유라시아 대륙의 양끝, 한반도와 이탈리아 반도가 손을 잡았습니다. 지리적으로는 1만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지만 기술 공급망으로는 이제 한 팀이 됐어요. 이 동맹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앞으로 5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한국 이탈리아 기술 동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장 기대되는 협력 분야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